이렇게 꽃으로만 꼽는 걸 생각했는데 꽃병 없이 어떻게 꽂을 수가 없을까
예.
아, 이렇게 물병을.
생각 중에 돌집에 그 식탁이 테이블에 얹을 걸 생각하면서 애기 아빠가 이거를 아이디어를 냈어요.
음,
아,
음,
아, 야,
그래갖고
그게
물이 차있구나.
돌집에 테이블에다 하나씩
처음으로 꽃집도 안 해도 돼.
네.
올려주니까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게 비닐로 싸는
그래, 예,
예.
건가요?
예.
아,
그러니까 집에 가시면은 일단 여기 케이스에서 빼놔야 돼요.
포장지.
음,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음,
그래야지 훨씬 운치 있어요.
어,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이게 또 지탱이 되네요. 이 바닥이 평평해서.
예, 지탱이 돼요. 오아시스라.
어,
그러니까 여기에 다 가둬놓으면 바람이 안 통해가지고 여기가 빨리 무르거든요.
음,
아,
짓무른데 요건 들고 가기 좋라고 저희가 이렇게 담아 놓은
음,
음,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딸이 처음에 아빠가 해놨을 때 그거를 특허를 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꽃집이고 어디고 안 따라하는 사람이에요.
네. 지금 전국적으로 다 돼버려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아,
처음에 애기 아빠가 이거를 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예, 물이 모이니까 물 주기도 좋아요.
자, 아래 오아시스에다가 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꽃 주기도 좋아요. 예.
그래갖고 요걸 모든 사람 또 뽑아가지고 꽃병에다 꽂거든요.
꽃병, 예.
더 오래 안 가요.
아, 이게, 아,
오아시스가 물.
오아시스의 모공이 딱 이렇게 하고 딱 잡아주기 때문에 오래 가요.
아,
물만 있으면 오래 가요.
아, 또 이 아이디어 있었으면은 진작에.
예. 그 처음에 애기 아빠 그걸 갖고 인기가 이게 엄청 좋았어요.
음,
막 다발로만 해서 막
음,
예,
10송이씩 사람들 꽃병에다. 그게 이게 어디에 많이 나가면 그 저 구청 같은데 일부러 가시면서
음,
음,
그 밑에서 우리가 전에 이제 그 농협 직원들이 갖다 놓고 팔았거든요.
홍보 차원에서 그때
음,
그 뭐냐 그 무인으로 해서
해가지고 네 송이
네, 네.
이렇게.
무인으로 해갖고 네 송이 다섯 송이 꽂아 5,000원씩
음,
근데 거기는 일보러 가면서
판매했어요.
음,
빈손으로 못 가니까
아,
음,
그 직원들 보러 가면서 이걸 하나씩 사갖고 간 거예요. 이
맞아요.
음.
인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
지금도 해달라고 하는데 이제 5,000원짜리 못해요.
지금 못 한다.
진짜 솔직히.
예.
그렇죠.
음,
새벽에 4시에 나와가지고 그걸 만들어야 되고 50개, 60개씩.
한 80개씩
아이고,
그래갖고 광산구청 들어가고 저기 지역본부,
넣어도 그날 싹 나가버려.
음,
저 광주, 저기 어디 아무튼 5군데가 들어갔어요.
수원까지인가 들어갔는데.
수안 같은 데까지.
아이고,
아, 그거는 이제 홍보 차원에서 했지, 그건 안 함.
홍보 차원에서 한 5년간 했어요, 그거.
그렇게.
5년이나요?
예.
아예 한 3년이나 했거든.
정말
5년은 안 그랬을까?
5년 정도 했어, 이 사람아. 그래.
많이 했어, 하긴.
처음에 노골프도 여기서 생기기 전부터 했어.
근데 그거는 그냥 홍보 차원에서 싸게 했죠.
부지런하셨네.
그
음,
음,
가격에는 안 맞아. 그래서 이제 그만했어.
그러기 때문에 수안지구에서도 이제 여기까지 와요. 꽃바구니 사러.
음, 음,
음,
꽃바구니 사러 오면은 거기서 사는 분 바구니값, 기름값으로 빠진다고. 여기 와서.
음.
음, 음.
그래, 또 요것도 한편 나오네.
이거 소매로는 안 하시는 거죠, 이제 여기서 지금.
아, 이거 진짜 좋다.
야, 열로도 많이 오셔.
이거 나는 그 꽃병에다 뽑아서 하는
아, 여기로도 많이 와요? 아, 그래요?
로코는 수수료를
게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이게 더
수수료를
떼고
오래
떼가지고
여기는 이제 수수료를 안 떼고 하는 대신 오면
가는구나.
아,
꽃을 더 드려.
우리가 꽃 한 송이라도 주지.
아,
아,
그러니까
예.
그래요?
꽃바구니 이제 살 사람들은 아시는 분들은 다 일로 와버려.
신기하다.
아, 아, 꽃방울 사러 여기로 와야겠네.
근데 이제 평동 농협 매출도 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약을 하면 이제 로코는 우리가 갖다 놓으면 한 이틀씩 지나가잖아요.
네.
그래서 손님들이 빨리 안 사갈 경우는. 근데 여기는 이제 전화하고 오시면
음,
네.
오늘 어제 꽃으로 바로 꽂아주죠.
음,
그럼 꽃이 싱싱하죠.
신선한 걸로. 어,
그 대신에 이제 수수료를 여기 오면 안 떼니까 <laughs>
음,
아, 그렇죠.
음.
저희들이 이제 꽃 한 송이라도 더 주지.
음.
그러니까 그 맛에 열로 많이 와요.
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농협에 가면 절대 우리 전화번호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줘. 거기는 노고부 자체는.
자기들은 스스로 먹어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laughs> 절대 안 알려줘.
맞아요. 예.
내가 저번에
자기들이 저거 받아가지고 우리한테 이제 또 전화해주지.
예, 예,
어떤 아줌마가 그래. 막 2만 원짜리를 한 6개 필요해갖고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 절대 안 알려줘요.
안 알려주지.
그래. 그래서 나 차에 실어주면서 내가 이렇게 실어드렸더니 전화번호 좀 주세요. 그래. 그래갖고 전화번호 주면 이제 그 사람들은 그 뒤부터는 열로 와요.
그래서 노고부도 좀 팔아자 올려줘야 돼, 매출.
네. 근데 이제 우리도 로컬에 이제 내고 가니.
그래야지 우리도 서로 못한 것이지.
아유, 훈훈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하셔요?
네.